모양의 종이 A, B, C, D를 점 A와 C가 겹치도록 접었는데 에이이의 길이는 십, 에이비의 길이가 육일 때 지금처럼 X라는 요 각, 이에프씨라는 이 각에 대한 탄젠트 값을 구하라 라는 거거든. 자, 이 문제에서는 사실은 지금 우리 노트에는 표시가 돼 있잖아. 우리 노트에는 표시가 돼 있어, 얘들아. 중고에 보면. 근데 보통의 문제들은 그런 표시가 없는 거야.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X에 대한 탄젠트 값을 구해야 된다. 그러면 이 문제 하기 전에 항상 접은 도형에 대한 문제잖아. 접은 도형, 그치? 그럼 접은 도형에 대한 것들 먼저. 항상 접기 전, 접은 후의 길이, 얘네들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는 거야. 같아야 되는 거고. 여기는 구십 도. 이런 식이 돼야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이씨의 길이 얘도 뭐 십이라고 해줄 수 있을 거고요. 그쵸? 두 번째는 접기 전 각하고 이 접기 접은 후 각이 어떻다? 같다. 근데 거기다 하나 더 하면 얘가 가로지르는 선, 평행선, 아, 그러다 보니까 이 각도 뭐가 된다? 엑스엑스. 그래서 요 안에 있는 삼각형이 항상 이등변 삼각형의 모양을 뜬다 라는 거고요. 내 말 이해 갑니까? 괜찮나? 자, 그러면 우리가 엑스엑스, X에 대한 탄젠트 값을 구하려면 결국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선 직각삼각형을 어떻게 만드느냐? 이엑스나 이엑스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F라는 점에서 F라는 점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점을 H라고 잡고 이 삼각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라는 거야. 괜찮나? 자, 그러면 이렇게 따라오다 보니까 직각 H, E, F. 자, 이 각도 X가 되는 거 맞나? 내 말 이해합니까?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알고 있는 길이 에이비라는 길이랑 에이치에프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 길이는 육이 될 거고요. 그쵸? 맞아? 자, 에이치이라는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 얘들아? 얼마? 얼마라고 해줘야 돼?
얼마? 여기서 어떤 걸 생각을 해줘야 되냐면 얘들아, 지금 우리는 에이치 이라는 길이를 구하면 이 문제에서 끝나는 건 맞아, 그치? 에이치 이라는 길이를 구하면 끝나는 게 맞는데 지금 보면 십육이 있고 비에프라는 길이를 어떻게 구할까? 비에프라는 길이를 비에프라는 길이 비에프라는 길이 어떻게 구하면 될까 얘들아? 그렇지. 지금 이 문제에서는 요 길이가 얼마이고 아까 이등변이라서 요 길이가 십이잖아, 그치? 그리고 접었기 때문에 에이비 육이 되는 거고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 길이는 얼마가 돼? 팔이 되는 거야 얘들아. 그럼 원래 접기 전과 접은 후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여기도 팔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 길이가 <laughs> 얼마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접기 전후에 대한 길이와 각이 같다라는 표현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탄젠트 x는 밑변, 이게 높이야. 얘를 잡는 순간 얘가 높이니까 이분의 육. 그래서 길이는 얼마? 삼. 그래서 탄젠트 x는 삼이구나.